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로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바로 낚시대회 보상 아이템 모두 모으기입니다. 사실 낚시대회에 한 번밖에 참가해보지 못했는데요. 낚시대회에 참가해서 포인트를 모으면 아이템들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생각보다 이쁜 아이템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가보실까요? 가보자구! 먼저 낚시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떡밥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. 떡밥 노가다를 진행하면서 낚시대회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, 낚시대회는 언제 열리나요? 낚시대회는 계절마다 한 번, 일 년에 총 네 번 열립니다. 일월, 사월, 칠월, 시월 둘째 주 토요일에 열리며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. 두 번째, 포인트는 어떻게 모으는 건가요? 제한 시간 삼 분 안에 최대한 많은 물고기를 잡으면 됩니다. 물고기 한 마리에 일 포인트 획득 가능하고 세 마리 이상 낚을 시 추가 이 포인트를 획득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여덟 마리를 낚으면 팔 포인트 플러스 이 포인트가 되어 총 십 포인트를 획득하게 됩니다. 최대 획득 가능한 포인트는 십 점이니 참고해주세요. 다음은 참고사항입니다. 낚시대회 첫 참가는 무료이고 두 번째 참가부터는 오백 벨씩 내고 참가 가능합니다. 십 포인트로 경품 교환이 가능하고 경품은 겹치지 않게 제공됩니다. 마지막으로 낚시대회 보상입니다. 아이템들은 리폼이 가능하고 동 물고기 트로피는 누적 점수 백 포인트, 은 물고기 트로피는 이백 포인트, 금 물고기 트로피는 삼백 포인트가 되면 다음날 우편으로 도착하는 아이템입니다. 본격적으로 낚시하기 전에 장비부터 챙겨주고 필수는 아니지만 있으면 편리한 토관 두 개를 구매해주겠습니다. 토관을 수령해준 다음 하나는 마을회관 앞에 설치해주고 나머지 하나는 낚시를 진행할 장소 바로 앞에 설치해주면 끝입니다. 빠르게 낚시터로 이동할 수 있겠죠? 얍! 홍! 이제 본격적인 낚시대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광장에 있는 저스틴에게 말을 걸어주고 빠르게 토관을 타고 떡밥을 뿌려주면서 낚시를 하면 됩니다. 물어라. 물었다.
처음부터 청새치가 낚이다니 첫 시작이 너무 좋은데요. 흥분을 가라앉히고 다시 빠르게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아쉽게도 첫 번째는 일곱 마리밖에 잡지 못했습니다. 이제 저스틴한테 가서 포인트로 아이템을 바꿔볼 건데요. 첫 번째 보상으로 생선 건조대를 받았습니다. 제일 갖고 싶었던 아이템인데 첫 번째로 나오다니 기분 째집니다. 바로 두 번째 참가를 해주겠습니다. 시작! 우와! 청새치를 마지막으로 여덟 마리에 성공했습니다. 이번에도 교환해주고 세 번째, 네 번째, 네, 그냥 낚시대회만 반복해줬습니다. 몸에서 비린내 날 것 같으니 샤워 꼼꼼하게 하고 자야겠네요. 그렇게 열세 번째의 낚시대회를 끝으로 마지막 아이템을 교환해줬습니다. 이제 하나씩 배치해 보겠습니다. 모든 아이템을 다 모은 모습인데요. 생각보다 섬구에 유용할 것 같은 아이템이 많습니다. 그리고 노가다 난이도도 낮으니 정말 추천드리는 노가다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번에 누적 포인트 백 점을 모아서 동트로피를 받았습니다. 오늘은 낚시대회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모두 모아봤는데요. 은 트로피와 금 트로피는 비록 한 번에 얻지 못했지만 앞으로 컨텐츠 진행하면서 천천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!